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충격! 이찬원 덕분에 매출 50배 급증, 이찬원의 달라진 위상, 이찬원 수익 최소 얼마? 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코로나19로 행사시장 붕괴됐지만 광고와 TV 출연 러브콜로 인기 실감, 미스터트롯 멤버, 그 중에서도 특히 이찬원은 방송계, 행사계, 광고계에서 모두 2020년 최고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이 뛰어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광고계에서의 위상도 엄청납니다. 웰더마 1분기 자사몰 매출 50배 급증 트롯 대세 이찬원 효과. 펨테 코스메틱 웰더마가 공식 자사몰의 올해 1에서 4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50배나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웰더마는 최근 가수 이찬원을 전속 모델로 발탁해 다양한 광고, 마케팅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미를 차지하며 일약 스타가 된 이찬원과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웰더마의 시너지가 단기간 폭발적인 매출로 나타났다는 분석입니다. 웰더마 관계자는 무엇보다 한 통을 구매하면 이찬원 포토카드를 한 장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주문량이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정도로 극적인 효과를 보장하는 모델은 흔치 않습니다. 그만큼 국민적 호감도가 이례적으로 크다는 뜻이어서 광고계 러브콜이 쏟아집니다. 올 상반기에 광고 계약을 가장 많이 한 스타에서 3개월 연속 높은 위에 올랐습니다. 광고 출연료가 6개월 단발 기준으로 올 초 1억 5천만 원 선에서 여름엔 2억 5천만 원대로 올랐습니다. 총 광고 수익이 10억 원에 달한다는 말이 7월에 업계에 회자되기도 했는데 지금은 액수가 훨씬 늘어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롯픽에서 9월 4주차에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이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에서 지하철역 전광판에 이찬원의 광고를 띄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찬원 출연하는 광고마다 매출 급증, 이찬원 수익 최소 10억 원대 전망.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당시부터 양적으론 진보다 적을지라도 질적으론 결코 뒤지지 않는 뜨거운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꺾기 창법으로 유명했는데 최근 들어 발라드 등 다른 장르 내공까지 보여줘 팬덤이 더 강해졌습니다. 나훈아 추석 콘서트 이후 나훈아의 뒤를 잇는 꺾기 장인으로 조명받기도 했습니다. 웰더마 화장품, 정관장, 황칠막걸리 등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나섰습니다. 뉴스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